그래.
동영상 찍는데 앉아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도 행복한 예배 시간 되길 바랍니다. 예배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쁨으로 드리는 제사예요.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화목제물로 죽으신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그 크신 은혜에 감사하고 내 인생의 삶 가운데 오직 예수님만 의지하고 살아가겠다는 나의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오늘 예배 시간 가운데 그 하나님의 여러분의 그 고백이 하나님에게 영광 되어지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그 큰 은혜 가운데 우리가 위로를 받고 세상에서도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줄 믿습니다. 어서 이 시간 우리 예배하기 전에 먼저 잠시 주님 안에서 이 예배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또 이 예배가 예배를 통하여 나의 마음의 소원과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잠시 우리가 묵상하며 기도하며 예배를 준비하겠습니다. 같이 묵도하겠습니다. 묵상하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우리 다 같이 일어서서 묵도함으로 7월 둘째 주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묵도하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영존하시는 주님 앞에 주의 자녀들이 모여 예배를 드리오니 하나님이여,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홀로 영광 받으시며 예배하는 모든 자녀들 가운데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 내 왕 나의 하나님, 지금 내 맘에 오소서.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 주님 앞에 엎드리오니 나의 왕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으소서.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 주님 앞에 엎드리오니 나의 왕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으소서. 찬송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다 자리에 앉아서 주님을 찬양할 때 온 마음을 다하여 찬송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리하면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 그 주님을 기뻐하며 오늘도 우리가 기쁨으로 주님을 찬양합니다. 네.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주의 영광을 보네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은 온 세상 향하네. 권능에 바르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아멘. 우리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주의 영광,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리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그 마음을 모아 기도할 때 우리 유태범 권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거하게 하시고 무탈하게 해주셔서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신 은혜에 감사하여서 찬양과 경배로 예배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내 영 하나님을 찾아 헤매지 아니하도록 늘 말씀에 신중을 기울이고 기도하여야 되는데 세상 살아가는데 바쁘고 힘들다는 핑계로 주님을 멀리했던 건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특히나 저희들에게 주신 사명 사마리아 땅끝까지 아버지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셨건만 벌써 2019년도도 반년이 지난 이 시간 한 영혼도 구원하지 못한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지금 시대에 내 이웃이 누가 사는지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하셨건만 그 사랑은 어디 가고 서로 헐뜯고 악이 다툼하며 살아가는 이 시대, 저희들 주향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사랑으로 돌돌 뭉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태중에 있는 어린 생명부터 어린아이부터 또한 장년으로 이르러 노년에 이르기까지 저희들이 하나님 아버지 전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고 또한 말씀으로 저희들 다짐할 수 있도록 한 주간도 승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아멘.
저는 알 수 없사오나 하나님은 아시지요. 저들의 혀 속에 있는 말까지도 아시고 저들의 머리카락지도 세시는 하나님, 세세하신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특별히 육신의 약한 자 강함을 내어주시고 믿음이 적은 자들은 믿음 이 시간부터 믿음을 더 강하게 붙잡아 제자리 걸음하지 아니하고 어린아이 심령 같지 아니하고 아버지 저희들이 날고 뛰는 그런 믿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사업을 하는 자, 또한 하나님 직장을 다니는 자 모든 자에게 한 주간도 믿음으로 나가게 도와주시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 전에 엎드려 기도하는 우리 목사님에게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말씀을 이제 들고 서실 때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함께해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함이 있게 도우신 가운데 임하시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일을 하는데 그것이 주님의 일에 함께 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님 하나님 그 목사님을 붙잡아 주시고 어딜 가든 그 발걸음에 주님이 축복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들에게 주시는 은사 있으시지요.
아멘.
아버지 하나님 찬양과 악기로 하나님 아버지께 정말 경배를 드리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 물질로서 하나님 아버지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는 데 쓰일 자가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늘 하나님 아버지 그 손을 통하여서 저희들 하나님 아버지 정말 먹고 마시는데 부족하지 아니하도록 돕는 가운데 있사오니 저들의 손을 들어주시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 어두운 가운데 있지 아니하도록 저희들 말을 통하여서 정말 한 사람의 한 영혼이라도 구원할 수 있도록 이 시간 아버지 은혜 내려주시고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정말 저희들이 말씀을 머금지 아니하고 살아가면 죽은 생명과 같습니다.
아멘.
하나님 늘 말씀을 옆에 같이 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대로 있게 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 그러므로 아버지 어떤 사탄의 마귀도 틈타지 아니하도록 저희들 영을 감싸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말씀에 하나님 아버지 은혜 받고 가는 시간이 되게 도우신 가운데 임하기를 원하고 모든 것을 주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시편 23편 6절까지 말씀, 4절에서 6절의 말씀인데 우리 너무 귀한 말씀이니까 말씀을 읽을 때 깊이 생각하며 함께 읽기를 바랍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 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아멘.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하신 그 사랑. 영원한 그 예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의 날에 주의 자녀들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하게 하시고 또 주님 앞에 나올 때 빈손 들지 아니하고 주님 주신 은혜 감사하여 마음과 뜻을 담아 예물을 드렸사오니 아버지 하나님의 드린 손길을 주께서 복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저들이 드린 물질의 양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을 받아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혹 바치지 못한 손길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을 크게 찬송함이 뿔과 굽인 황소를 드림보다 더 기쁘시게 받으신다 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의 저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이 날마다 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청년들이 이 땅에 살아가는 날 동안에 물질관을 분명히 하여 이 땅에 하나님이 주신 그 큰 은혜를 하나님이여 소외된 영혼과 나눌 수 있는 그러한 마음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그 마음을 가진 자들에게 만배나 더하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주의 말씀 가운데 전하는 자나 받는 자가 은혜 받게 하시고 오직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지난 한 주간도 행복하게 지내셨습니까? 네. 승리하신 줄 믿습니다. 개인적으로 한 주간을 살아가면서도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당당하고 또 아주 폼나게 지난주 설교처럼 가오를 살려서 예수 믿는 사람이 정말 이 가오를 살려서 그렇게 능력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깨닫게 하시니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 배역한 시대를 살아가면서 세상의 풍조를 따라 살지 아니하고 세상의 이치를 따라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이치를 따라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가는 길이 험하고 험할지라도 주님 의지하며 당당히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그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 보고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박수로 찬양할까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풀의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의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내 강한 자 있어 언제나 함께 하시니.
우리 옆에 분 보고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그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우는
나무가 되어줘. 아멘. 기도는 호흡이다. 말씀은 다시 한번 더 크게. 기도는 말씀은 예배는 삶이다. 다시 한번 그냥 다 따라하세요. 기도는, 제가 기도는 하면 호흡이다. 크게 시작. 기도는
호흡이다.
말씀은 이렇게 하면 오늘 예배 안 끝나.
양식이다.
말씀은
양식이다.
예배는 삶이다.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처럼 이 마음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나서 마지막 찬양하고 축도를 예배하시겠습니다.
가는 길에 주의 평안 있으니 영광의 왕 함께 하시니 너의 걸음 걸음 주 인도하시니 주의 강한 손 너 이끄시리. 가는 길에 주의 축복 있으니 영광의 주 함께 하시니 내가 받는 모든 땅 주님 다스리리. 너는 주의 길에 주님 나라 위하여 떠나는 나의 형제여 주께서 가시니 너는 가라 주의 이름으로. 거친 광야 위에 꽃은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주님의 영광 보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세상 이기신 그들 함께 너와 동행하시며 내게 새 힘을 주시,
내게 새 힘을 주시, 내게 새 힘을 주시리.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극치하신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감동 교통하심, 오늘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오직 나의 목자 되신 예수님을 나의 앞에 모시고 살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와 저들의 삶터 위에, 저들의 자녀들 위에, 그리고 이 교회 위에 열방 가운데 주의 복음을 위하여 선교하는 수많은 선교사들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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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그래.
가입하셨나요? 아니요, 저 안 했어요. 하셨어요? 저희 라인이랑 위층은 별로 상관이 없는데 우리 라인이니까 어쨌든 두 분이 회장, 지금 사무국장, 총무가 이렇게 라인에 사람들이 많아요.